네, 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일 토요일, 오늘 둘레길 트레킹 자원봉사를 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골프 모자 쓰고 왔네요. 저희 아버지 건데 아버지는 몰라요. 저희만 비밀. 자, 아무튼 오늘도 열심히 봉사활동 하도록 하겠습니다. 겁먹지 말고 용기 내자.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네, 저 오늘 이거 출석 체크 담당 맡았습니다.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 네, 제 덩치랑 맞는 일이죠. 앞으로 출석 체크는 저에게 맡겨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이따 봐요. 네, 오늘은 이제 자원봉사로 하고 왔는데, 자, 그 둘레길 자원봉사 이쁘죠? 어, 여기서 오늘 그 우리 참여하시는 분들하고 낙엽을 주워가지고 그 콜라주를 만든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의 작품도 자원봉사지만 자원봉사들도 작품을 만들어서 내도 된다고 하니까 한번 만, 저만의 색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예쁘죠? 아, 단풍 색깔이 너무 이뻐. 어쩜 저렇게 빨간색이지? 아, 진짜 요즘 내가 너무 감성적인 것 같아. 어이씨, 깜짝아. 아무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원봉사. 자, 겁먹지 말고 용기 내자. 파이팅! 네, 천변 갈대밭에서 생물, 네, 꽃들을 다 하나씩 듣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많은 꽃들이 있어가지고 지금 여기서 제일 좋아하는 거 찾았어요. 어디 보자. 개망초라는 건데 진짜 이쁜 것 같아요. 민들레처럼 생기기도 했고 야생화, 야생화? 어, 야생화라고 하네요. 개망초. 열매. 자, 여러분. 여러분이 아니지. 보이죠? 자, 다시 만난다. 다시 못 만난다. 다시 만난다.
네, 지금 그림 그리고 있습니다. 하이. 자, 오늘 봉사활동은 네, 끝나고 나서 이렇게 자기가 직접 만드는 작품을 왔는데, 솔직히 제 작품이 일 등은 아니거든요. 근데 친구가 이 손수건을 일 등 상품인데 양보해 주었습니다. 이제 이 손수건은 저희 용기하고 사랑이를, 어, 받침대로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네, 감사합니다. 네, 이 작품들은 친구들이 일 등, 이 등인데 잘 그렸어요, 솔직히.
맞아.
<laughs> 자, 저는 오늘 이 봉사활동 하면서 꽃들을 많이 구경했는데 기억에 남는 게 개망초, 하얀색 야생화같이 생긴 게, 어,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앞에 계신 분은 어떤 꽃이 좋았죠?
저는 억새가 좋았습니다.
억새, 이름은 기억하기 쉽고, 옆에 분은?
저 까마중이요. 먹는 거요.
먹는 거. <laughs> 네, 각자 뭐 다양하게 뭐 꽃이 좋을 수 있고 먹는 게 좋을 수도 있으니까 네, 각자의 다른 생각들을 존중합니다. 네, 다음에도 이런 좋은 기회 있다면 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겁먹지 말고 용기 내자. 화이팅! 하이! 자, 오늘 봉사활동은 네, 끝나고 나서 이렇게 자기가 직접 만드는 작품을 왔는데, 솔직히 제 작품이 일 등은 아니거든요. 근데 친구가 이 손수건을 일 등 상품인데 양보해 주었습니다. 이제 이 손수건은 저희 용기하고 사랑이를, 어, 받침대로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하이. 네, 짝박을 가리기 위해서. 아, 네, 안녕하십니까. 어, 어제는 제가 사백 바, 오백 바퀴 돌고 나서 바로 자가지고, 아, 시를 못 읽었네요. <laughs> 네, 그리고 편집을 지금 좀 늦게 했죠. 오늘 아침부터 지금 봉사활동을 갔다가, 어, 여덟 시, 아홉 시죠. 그리고 한 집에 한 다섯 시쯤, 네 시쯤인가 돌아왔나? 네 시? 네 시쯤 돌아와서 씻고 편집하고 그 다음에 저녁식 먹고 또 영상도 뭐 오늘 거 만들고 있습니다. 아, 아, 여러분 드디어 제가 몸무게가 백 점 육입니다.
네, 이제 이 지방에서 그 돼지고기 한 근만 빼면 아, 사 년 만에 두 자릿수로 네, 돌파를 하게 되는데 좀 감격적이네요, 진짜. <laughs> 아, 그래서 그런지 오늘은 아, 플리마켓 같은 데도 잘 돌아다니고 커피도 사고 그립톡도 사고, 아, 오늘도 옷집을 갔다 왔는데 제가 옷집 갔을 때 아, 좀 불안해요. 그냥 아, 이 옷이 나랑 어울릴까? 막 손도 계속 아, 이거 안 어울리는데, 저기 혹시 이거 저랑 어울리나요? 옷을 아예 센스가 없어가지고 옷 들고 저기 혹시 <laughs> 이거랑 어울리는 건 어떤 색 어떤 옷인가요? <laughs> 아, 뭔가 제가 옷을 사러 간다는 것 자체도 신기한데 보통 십 분? 그냥 엄청 이렇게 지금도 이 편한 옷, 이 편한 옷을 좋아해가지고 그냥 편한 이, 보자마자 입지도 않고 사거든요, 보통. 그냥 큰 거 무조건. 근데 이번에는 그 옷들을 사기 위해서 이제 입어보고 몇, 몇, 몇 분씩 투자해가지고 어, 그렇게 변할 줄은 몰랐어요, 진짜. 입어보니까 아, 내가 지금까지 멋을 안 낸 게, 못 낸 게 아니라 안 낸 거구나. 그냥 무덤덤했거든요. 덩치 크고 별로 나랑 안 어울릴 것 같다는 이런 생각이 지배적에 있으니까 뭔가 도전도 안 하고 옷을 사려고도 안 하고 뭐 입어보려고도 안 하고. 근데 어제랑 오늘도 뭐 이렇게 쭈뼛쭈뼛 됐어요, 이렇게. 근데 그 과정이 굉장히 설레고 좋았어요. 아, 이렇게 옷을 입을 때마다 누군가 저를 평가해줬으면 정말 좋았겠는데 그게 없어서 너무 아쉬울 뿐이죠. 그냥 제 스스로가 평가하니까. 음. 근데 뭐 어제 그 분홍색 그 있잖아요. 공, 공같이 생긴 거. 아, 그 귀엽다고 <laughs> 칭찬받아가지고 알잖아요. 음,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그런 칭찬을 받는다는 거는 굉장히 가슴이 설레고 떨리고 좋다는 거. 음, 그런 것처럼 앞으로는 좀 이제 옷을 좀 많이 사고 좀 많이 다시 갈아입을 예정인데, 우선은 아마 내일 또는 내일 모레 제, 저희 집에 있는 낡은 옷들이 많거든요. 네, 그것들을 한번 패션쇼를 해가지고 버릴 예정입니다. <laughs> 제 주변 사람들이 제 그 분홍색 티가 있거든요. 그거를 꼭 버리고 싶어 하는데 과연 제가 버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오늘 여러분들도 네, 좋은 하루 되시고 네, 내일도 전 봉사활동 가기 때문에 오늘은 이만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잘 자요.